2025년 2월 6일 월요일 아침에 원삼 면사무소 앞에서 대규모적인 원삼 SK에 관련된 집회가 있는 현장에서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대규모적인 그러한 대형 현수막이 내려있는 그 모습인데요. 원삼 SK 그 개발로 인해서 진동, 비산먼지, 소음 때문에 못 살겠다는 주민의 그런 그 애타는 그런 글귀, 그리고 폐기물 매립장과 소각장 결사 반대, 그리고 공사먼지, 소음 진동, 주민들은 못 살겠다는 이런 여러 가지 구호가 나와 있습니다. 원삼의 폐기물 매립장과 LNG 발전소가 웬 말이냐고 하면서 또 공해 원삼 조성하는 용인시와 SK는 즉각 물러가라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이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에 4개의 폐공장과 50여 개의 소부장이 들어가는 곳이 바로 원삼 SK인데 126만 평이라면 대규모입니다. 비용만 해도 126조가 투자가 된다고 그러는데, SK 측은 물론 기업이다 보니까 영리가 우선이라고는 하지만은 원삼 지역 주민들의 이러한 하소연과 지역 주민의 그러한 그 원망과 그러한 불편함을 해소시키기 위해서라도 SK와 용인시와 원삼 지역 주민들 간에 원만한 그러한 합의를 거쳐서 하루빨리 이런 내용을 서로가 합의해서 원삼 SK 발전은 물론이거니와 그리고 지역 주민들도 아주 잘 살 수 있는 복리 혜택이 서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2025년 2월 6일 아침에 원삼 면사무소 앞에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